안녕하십니까. 혼란한 정치 시사의 술을 술술 풀어보는 송국건 혼술 11월 7일 월요일 오후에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부터 이재명 민주당 대표 사법 리스크가 다시 시작이 됐습니다. 핵심 측근 김용 정치자금법 수수 혐의로 오늘 기소가 되고 또 다른 측근 정진상 곧 소환됩니다. 그 다음 목표는 검찰의 목표는 이재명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재명은 앞으로 이것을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그러면은 정국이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도 좀 예상이 가능합니다. 이재명으로서는 절체절명의 위기입니다. 벼랑 끝에 서 있죠. 자칫하면은 벼랑 밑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배수진을 치고 지금 윤석열 정권과 한판 일합을 겨루는 그런 상태로 돌아섰습니다. 이미 돌아섰습니다. 준비도 지금까지 해왔습니다. 지금 이 검찰의 소환, 구속영장 청구 이런 것까지 지금 예정이 되는 그런 상황인데, 예상이 되는 상황인데, 일단 이재명은 이태원 그 참사의 그 책임 추궁, 또 국회 차원, 정치권 차원의 이런 여러 가지 조치들, 이것을 가지고 불씨를 살리면서 계속 맞대응하다가 결국 이것이 관철되지 않을 게 지금 뭐 분명하니까 아마 장외로 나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장외에서 윤석열 정부 퇴진 이것을 외치면서 각을 세우겠죠. 물론 민주당이 일사불란하게 거기에 다 따라줄지 그 부분은 더 지켜봐야 되지만 이재명의 전략은 일단 생존 전략은 그렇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재명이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이태원 참사를 놓고 윤석열 대통령을 공격을 하기 시작했는데, 오늘 제시한 이 해결책을 보면은 윤석열 정부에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내용들만 쭉 나열을 했습니다. 왜 그렇게 했느냐? 이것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것을 구실로 삼아서 장외로 나가기 위한 것 아닌가. 자, 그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셀프 보호막을 쳐야 되는데 윤석열 정부에서 받아들일 수 없는 요구를 막 제시를 해서 왜 이것을 전혀 받아들이지 않느냐? 그러면은 원내에서 할 게 없다. 그래서 장외투쟁으로 가는 그 수순을 지금 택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보면은 이재명이 드디어 본심을 드러내서 여러 가지 요구를 했는데, 국정조사, 이건 민주당이 그동안 계속 주장을 해왔죠. 국민의힘은 거부를 반대를 하고 있는 건데, 이재명은 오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최고위원회의 공식 석상에서 지금 당장 시급한 것은 철저한 국정조사에 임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나서 국정조사 역시 강제수사의 권한이 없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특검을 논의할 때가 됐다. 자, 특검 이야기를 또 새로 꺼냅니다. 그리고 또 하나, 한덕수 국무총리 사퇴를 포함해서 국정의 전면 쇄신이 필요하다. 자, 국정조사, 특검, 한덕수 총리 사퇴, 이것은 지금 민주당 일각에서 이야기하는 내각 총사퇴죠. 자, 이것까지 꺼냈는데 내친 김에 또 하나 더 꺼냅니다. 뭐냐면은 가장 중요한 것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재명이 이 모든 참사의 최종 책임자이자 국정 최고 책임자인 대통령이 진지하고 엄숙하게 국민 여러분과 희생자분들께 대국민 사과가 필요하다. 자, 지금 그 윤석열 대통령은 계속 사과를 하고 있죠. 종교 행사, 추모 행사에 나와서도 사과를 하고 오늘 공식 회의에서도 또 사과를 하고 했는데, 이렇게 국민 앞에 나서서 대국민 담화 형식으로 해서 고개를 숙이는 그런 모습을 보여라 이겁니다. 자, 그래서 이것이 이 국정조사, 특검, 내각 총사퇴, 대통령 대국민 사과 요구, 이것은 장외로 나가서 윤석열 정권 퇴진운동을 전개하겠다는 포석입니다. 일종의 장치를 딱 걸어놓은 거죠. 도저히 이것들 네 가지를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것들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장외에 나가서 이 윤석열 퇴진을 외치면서 본인에 대한 수사, 막 본인이 장외에 나가 있는데 검찰이 강제 수사를 막 하면은 또 이것은 뭐 야당 탄압 뭐 이렇게 하면서 정치 수사하면서 지지층들과 같이 뭐 결사 저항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려고 하는 거겠죠. 그리고 이미 이재명은 사실상 장외로 나가기 위해서 선발대들을 다 파견을 해놨습니다. 이미 장외에 윤석열 퇴진을 그 운동을 하기 위한 선발대들을 파견해 놓은 상태입니다. 국민행동이라는 그 단체에서 제가 누차 말씀드렸지만 광우병 사태 그 집회를 주도를 했고 조국 수호 또 뭐 조국의 책 뭐 이런 것을 썼던 그 사람들이 이 주도하는 국민행동 이 집회에 김용민, 황운하 이런 그 이재명의 측근들, 처럼회 소속 멤버들이 이미 나가서 파견이 됐죠. 파견이 돼서 김용민 같은 경우는 마이크까지 들고 윤석열 대통령 퇴진을 주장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어제 오늘 계속 소개를 드렸지만 국민행동, 이 촛불 집회라는 국민행동의 배후에, 그 배후에 아예 그 이재명 세력이 그 배후에서 조정을 하고 또 같이 집회를 하고 했다는 것이 지금 언론 보도를 통해서 드러났죠. 바로 이심민심이라는 그 단체입니다. 이심민심, 이재명 마음이 뭐 민심 뭐 이런 뜻이겠죠.
이 이심민심이 공개해 놓은 조직 소개를 보면은 민주당 대의원, 권리당원, 일반당원 5만 명 회원 보유단체 이렇게 나오고, 이재명과 함께 진일보하는 민주당으로 변화해서 새희망 새시대를 열자 이런 슬로건이 있고, 상임대표는 임동현, 이재명 캠프 시민소통본부 상임본부장을 맡았던 사람, 이 사람이 이끄는 이 단체가 전국 27개 지역에서 버스로 사람들을 실어 날라서 저 뒤에 이 광화문 쪽에 사람들을 실어 날라서 계속 토요일마다 하는 그 집회, 윤석열 퇴진 김건희 특검 이 집회에 같이 가담을 했습니다. 결국 민주당 사람들이 같이 참여를 한 거죠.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나간 거는 한 2, 3주밖에 안 되는데 처음부터 8월 달부터 시작한 첫 집회부터 민주당 사람들이 버스로 동원을 해서 그 집회에 다 참석을 했다는 겁니다. 자, 임동현, 이재명의 그 시민소통본부 상임본부장을 맡았던 사람인데, 자, 이런 것을 뭐 이재명에게 자랑 삼아 보고하지 않았을까요? 당연히 했겠죠. 제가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이런 거. 그리고 또 이심민심이 운영하는 여러 메신저 단체방 가운데 제1번 방, 본방, 여기는 1200명 규모의 텔레그램 단체방인데, 여기에 지금 민주당 현역 의원들 10명 이상이 들어가 있고, 또 송영길, 뭐 지금 또 민주당 그 원내대표 박홍근, 뭐 김남국, 뭐 그 처럼회 멤버들이 쭉 들어가 있습니다. 또 여기도. 자, 그 단체에서 지휘를 이렇게 그 시위를 시위하는데 사람들을 막 버스로 실어 나르고, 또 어떻게 보면은 배후에서 오히려 윗선처럼 한 게 나타납니다. 뭐냐면은 이심민심이 그 이태원 참사가 벌어졌을 때 그동안 해오던 대통령 퇴진 요구 이 집회를 참사 추모 집회로 바꿔서 열자고 먼저 제안을 했고, 촛불 행동이 그것을 따라서 퇴진 집회를 참사 추모 집회로 열었습니다. 그리고 그 참사 추모 집회에 그 사람들이 그대로 참여를 해서 또 윤석열 퇴진, 뭐 퇴진이 추모다, 뭐 이런 식으로 대대적으로 이 집회를 열었죠. 그리고 이심민심이 어쨌든 시위 명칭을 바꾸니까 촛불 행동도 바로 시위 명칭을 바꿨다. 자, 이것은 뭘 의미하느냐? 촛불 집회, 그 국민행동이 하는 촛불 집회의 실제 배후는 민주당 이재명 세력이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 상황에서 이재명은 이렇게 선발대도 이미 보내놨고, 또 이 장애 집회에 이재명 세력 쪽에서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고, 또 이거 주도를 하고 뒤에서 어떻게 보면은 배후에서 조정을 하고 이런 상황이 된 거죠. 자, 그래서 이 멍석을 다 이렇게 깔아놓고 이재명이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정부가 받아들일 수 없는 조건을 일제히 지금 내걸어서 이 장애 집회를 위한 준비 태세를 완전히 갖춘 그런 상황이라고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국민의힘도 여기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좀 대응을 하기 시작을 했죠. 오늘 최고위원회의에서 정진석 비대위원장도 이 버스, 그 전세버스로 막 동원을 한 데 대해서 문제를 제기를 했고, 김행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이 상당히 강하게 이야기했습니다. 만약 민주당이 배후 세력이라면은 이거야말로 수사 대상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 라디오에 출연을 해서 이신전심이라는 단체가 조직적으로 전국에서 2만 명을 동원했다는 말이 지금 나오고 있다. 또 민주당이 조직적으로 지원한 것이 나타나면 국가적 반란 행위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김행. 도대체 누가 개입을 했는지, 어떤 사람들이 동원됐는지, 자발적으로 자금이 모아졌는지, 자금 문제도 짚어볼 수가 있죠. 반드시 수사가 있어야 한다. 그리고 조직적 개입이면은 대선 불복이다, 이렇게까지 규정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그 국가 애도기간, 이태원 참사에 대한 국가 애도기간이 지나서 오늘부터 국회 상임위원회도 열리고 국회 활동도 다시 본격화됐는데, 지금부터 전국은 계속 국정조사 뿐이 아니고, 지금까지는 민주당은 국정조사만 요구를 해왔지만 이재명 입에서 특검 이야기가 나왔고, 야당 대표 입에서 특검 이야기가 나왔고, 또 내각 총사퇴를 뜻하는 한덕수 총리 책임론이 나왔고, 윤석열 대통령의 대국민 사과, 이 어떤 기자회견 같은 것을 열어서 사과를 하라는 거죠. 이런 그 요구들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이것 네 가지 요구 조건, 이재명이 내건 네 가지 요구 조건으로 당분간 공방이 오가겠지만 결국은 그것 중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건 거의 없습니다. 아마 국민의힘에서 받아들일 수 있는 정도는 아마 국정조사 정도겠죠. 그런데 그것도 아직은 시기가 아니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결국 정치적으로 어떤 합의가 될 가능성은 거의 없다. 그러면 그 다음에 이재명 그 대표가 본인의 이 자구책을 위해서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은 장외로 나가서 윤석열 퇴진 운동을 벌이는 것이다. 자, 그렇게 예상이 되기 때문에 전국이 앞으로 상당 기간 혼란스러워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지만 검찰의 이재명 대표에 대한 수사, 이것도 그대로 진행이 되겠죠. 그러면 민심이 어떻게 흘러갈지는 검찰이 내놓는 어떤 수사의 결과물, 그런 것들, 또 북한 변수, 이런 부분들도 상당히 앞으로 전국 흐름에 영향을 미치겠지만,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마음속에는 장외 집회가 자리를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송국건의 혼술이었습니다.